네가 엠알비라고? 왜 속였어?
민대위, 오 년이란 세월이 길긴 길구나. 적의 눈을 속이려면 아군부터 속여라. 작전의 기본 아니야? 내 적은 네가 아니라 백은도야.
회사엔 어쩐 일이십니까? 당분간 쉬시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전달 못 받으셨습니까?
쉴 수가 있나? 주총 얼마 안 남았는데.
백은도 사장님, 화면빨 잘 받으시던데 고생 많으셨나 봅니다. 엠알비 블랙입니다. 제 쪽에서 넣은 예치금 이백억에 대한 위약금 세 배, 이번 달 중으로 입금 부탁드립니다.
우리야 몰릴 대로 몰리는데 여유가 있나? 민 사장이 해결 좀 해줘. 지금 돈 문제로 시끄러워지면 사업 계획에 차질이 생길 텐데 어쩌겠나? 계열사 문제니 형제끼리 도와야지.
누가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투자자들은 통장에 돈만 찍히면 좋아하거든요. 두 분 말씀 더 나누셔야죠. 기회 되면 또 뵙죠.
이 영악한 놈 같으니라고. 그때 죽였어야지. 더 큰 화근이 되기 전에 없애버려.
나더러 사람을 죽이라고요? <laughs> 내가 왜?
민선재!
정신 차려! 차지원이 돌아왔어. 날 살인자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살인자는 당신이야. 당신이 차 회장을 죽였잖아. 그 죄 들키기 싫으면 늦기 전에 알아서 처리해.
아, 이렇게 경비가 많아.
어떻게 오셨나요?
기자예요, 기자. 볼 일 있어서 왔어요.
잠시만요.
지은 죄가 많아서 그렇지.
여긴 어떻게...
네가 일로 오라고 텔레파시 팍팍 쐈잖아.
제가 언제요?
오늘 데이트 장소는 여기로 정했다. 우리 기사 다 막으신 대단한 선우그룹 구경 가자. 안 됩니다.
잠시만요.
아, 빚 갚으러 왔어요. 빚 갚으러.
아우, 아파.
타! 안 됩니다.
아, 자, 이 사람들 진짜.
이거 이거 인권 침해 이거.
기자예요, 기자! 기자 몰라?
곧 주총입니다. 민선재 이대로 두실 겁니까?
죄가 없다는데 어쩌겠나. 회장이 된다면 축하해줘야지. 선물 준비.
알겠습니다.
아우, 아파.
어, 아프대잖아. 이거 폭력이야. 이거 고소할 거야.
기자예요, 기자. 기자 몰라요?
사람이 이렇게 거칠어요. 이거 추행이에요, 추행.
아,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무슨 상황인데요, 이게. 이게 저.